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 원시 복음이다, 최초의 복음이다 해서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의해서 타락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신문하는 과정에서 하와를 신문을 하고 또 이제 그 아담을 신문을 하죠. 그리고 이제 뱀에 대해서는 신문함과 신문조차도 안 하고 그냥 심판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5절에 보시면 내가 너로 여자와 뭐가 되게 하고 원수가 되게 하고, 그러니까는 둘 사이에 원수가 되게 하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 내가라고 하는 하나님. 근데 얘네들이 둘이가 하와와 뱀이 한편 먹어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했어요? 대적했잖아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근데 대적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생각한 거예요. 정녕 그렇더냐? 아니야. 이렇게 하면 너가 신처럼 되니까 못하게 한 거지. 그러면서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둘이 한편 먹다가 죄를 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 짓는 데는 한편이 될 수 있어요. 죄 짓는 데는. 그러나 그게 죄가 그 죄성이 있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원수됩니다. 원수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돼야지, 어떠한 그 이념과 그리고 목적, 자기의 어떤 이익에 대한 목적에 대해서 하나가 되면 그건 언젠가 무너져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무슨 뭐 산악회다, 무슨 모임이 뭐 우리 교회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있으면 안 됩니다. 뭐 골프 모임이다, 그 다음에 뭐 무슨 모임이다 해서 그런 모임을 통해서 뭐 부흥을 꾀하고, 그 다음에 그런 모임을 통해서 뭐 남편이 나오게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교회를 데려온들 그분은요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 어제 저 김집사하고 응? 골프를 쳤는데, 아니면 뭐 당구를 쳤는데, 그런 모임 속에서 나온 건 100% 실패합니다. 뭐 축구 모임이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그런 사적인 모임으로 어떠한 그 부흥을 꾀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헌신하고 희생하고요. 그 다음에 봉사하고 이런 건 몰라도 그런 어떤 수단으로 부흥을 꾀한다? 부흥의 수단으로 삼겠다? 아니요. 부흥의 수단은 오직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로만이 부흥의 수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예. 어제도 우리 장로님이, 목사님, 우리 장로님들도 성경 공부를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우리 어떻게 할까요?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은 안 됩니다. 그거는 형식이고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인데 장로님들은 바쁘니까 적어도 2주일에 한 번은 성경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보면 말씀이 들어가야 변화가 와요. 말씀이 들어가야 변화가 오고, 말씀이 들어가야 부흥이 옵니다. 말씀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한낱 거품에 불과해요. 거품에. 그래서 우리는 내가 너와 여자와 너가 원수가 되게 하고, 내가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된다. 그래야 세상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종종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치를 몰라서 정치 얘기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제 자녀들하고 있으면 정치의 흐름이 이런 거야. 그러면 아니 그렇게 잘하면서 잘 알아면서 막 그런 이런 얘기해요. 저도 입이 근질근질하죠. 설교 시간에 하고 싶어서. 그러나 말씀과 정치는 달라야 돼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예. 왜요? 알았거든요. 알았거든요. 이번에 국회의원 중에 그 누구냐, 임요환이라고 있어요. 임요환. 그 외국인 있잖아요. 그분이 하는 얘기요. 진절머리가 난답니다. 자기 뭐 무슨 뭐 시켜준다고 들어왔더니 너무 힘들대요. 그래서 어떻게 시간이 짬이 나가지고 병원에 가서 환자를 치료하는데 그렇게 행복하더래요. 그러면서 자기는 거기서 이제 안 할 거라고 막 그래요. 근데 이미 끝났어, 그 사람은. 제가 볼 때 선교사의 자녀인데 나오는 자체가. 그래서 자기가 정치에 들어와 가지고 뭔가를 해보겠다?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어제도 우리 아들이 막 그런 얘기 하길래 안 돼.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뭐예요? 근데 네가 좋은 사람 되면 돼. 네가 좋은 일 하면 돼. 그러면 사회는 바뀌어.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 있어서 내가 좋은 사람 되면 됩니다. 예, 그럼 역사가 일어나요. 자, 그 다음에 예, 거기 보십시다. 그 15절에 보면 거기 보면 뭐라고 되냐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뭐하게 할 것이고, 예, 상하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자, 그랬어요. 그런데 어제 제가 이 박살내다 그랬잖아요. 박살나다. 상하다라는 단어가 박살나다라는 뜻이지. 네. 그런데 자 보십시오. 켜줘봐요. 여기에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그랬어요. 그죠? 네 머리. 그런데 그 다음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생각해봐요. 뭐가 먼저예요? 이게 누가 먼저 당해요? 여기 보면 누가 먼저 박살나요? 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뭐하고 박살나고, 그러니까는 그 다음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뭐하고, 순서가 누가 빨라요? 어? 여자의 후손 예수가 빠르잖아요. 그런데 쭉 생각해봐요. 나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사단이 먼저 깨부셨었어요? 예수님 먼저 박살나셨어요? 예수님이 먼저 박살나셨잖아요. 완전히 십자가에. 그죠? 사단의 박살남은 예수의 부활로 인하여 사단이 박살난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예요? 예수님 먼저 박살나셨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여러분, 승리하고 싶으면 내가 먼저 죽으시면 돼요. 응? 예수님은 물론 이 땅에 오셔서 부분적으로 마귀의 권세를 결박시키셨어요. 그렇지만 완전 박살남은 부활을 통해서 박살내신 거예요. 그건 다음 일이거든. 그 완전 박살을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왔다. 그러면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이게 팍스 예수와요. 예수님이 주신 평화. 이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려면 그 사람을 먼저 부셔야 승리한다고 생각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먼저 부서지면 승리합니다. 있습니까? 예, 내가 먼저 부서지면 승리해요. 예, 그래서 분명히, 그래서 우리의 삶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승리가 보장되어 있지만 내가 먼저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 마귀의 권세는 박살날 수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 이것은 예수님의 발꿈치가 박살나는 장면이죠. 상하다에서 뭐 잠깐 뭐 상처 입은 게 아니라 완전히 부서지는 장면이에요. 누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대적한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우리는요, 그 죄성이 얼마나 비열하냐면 하나님까지도 핑계를 대요. 당신이 만들어주신, 당신이 보내주신, 그러면서 하나님까지도 책임을 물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죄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만나서 이런 고생합니다가 아니라 내가 당신을 만나서 당신이 나를 만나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달라진다니까요. 죄를 지면 남의 허물이 먼저 보여요. 죄를 지면 신기하게도 남의 벌거벗은 것이 보인다니까. 현명한 게 아니라 남의 벌거벗은 것이 보이는 순간 그것이 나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 소리가 들려질 때 하나님은 나타나자마자 야, 이놈들아, 너 왜 여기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람으로 거기 보십시오. 8절 읽어봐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자, 보세요. 하나님의 소리가 이놈들아 하지 않았어요. 뭐가 불 때에? 그죠? 그날 바람이 불 때. 그러면 그전에도 바람이 불었었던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때로는요, 똑같은 바람이지만 들릴 때가 있어. 그죠? 지금 오늘 본문은 이 사람들이 죄를 짓고 숨었었어요. 그죠? 다시 한번 켜줘봐요. 그러니까 듣고, 자 보세요. 이게 제가 조금 듣고 숨었어. 듣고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데 되려 숨었어요. 그죠? 여러분, 어떠한 그 하나님은요, 직접 여러분에게 말씀하지 않아요. 본문을 좀 무슨 소리? 바람 소리와 함께 역사하세요. 그때 듣고 숨지 마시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숨는 게 뭐예요? 핑계 대는 거예요. 핑계 대는 거예요. 책임을 전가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리고 자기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하와 아담 계속 자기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특별히 성도들이 말씀드릴 때 상처를 많이 입어요. 그런데 여러분, 상처를 입는 자체가 변화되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예, 상처 입어야 돼요. 그리고 말씀 들을 때 좀 괴로워야 돼요. 저는 종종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말 하려고 이 자리에 쓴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정말 여러분 야단 안 듣고 좋은 말 들으려면 내가 좋은 데 알려줄게요. 응? 좋은 말 들으려면 가보니까 좋은 말만 하더라고. 저기 그 어디야, 그 양재동 저기 어디 포이동에 가면 능인서원이라 있어요. 능인선원. <clears throat> 그 스가 막 하는 데가 있는데, 한 그때 제가 그 전수사 때인데요. 거기 어디 물 들어갔다가 봤는데 들어가서 일부러 들어갔어요. 들었어요. 앉아가지고 좋은 말만 해. 한 1000여 명 앉혀놓고 설법을 하는데 절대 나쁜 얘기 안 해요. 네, 불교는 사람의 심기를 안 건드려요. 근데 기독교는 건드려요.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걸 선포해 줘요. 그리고 똑같은 메시지지만 잘못됨을 느껴요? 그럼 빨리 회개하시면 돼요. 투덜거리면 누구만 손해요? 예? 예. 목사하고요. 목사하고 성도하고 장로하고 뭐 이렇게 좀 갈등이 있으면 여러분 누구는 회복이 빠르냐? 목사는 회복이 빨라요. 회복이 빠르다고. 왜요? 목사는 말씀 전할 때 완전 무장하잖아요. 성도는 완전 무장하면 말씀이 안 들려. 그냥 풀어놓은 상태에서 듣기 때문에 상처를 입으면 회복이 어려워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뭐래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걸 나누라 그랬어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걸 나누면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가르치는 자의 마음을 닫아버리면 절대 은혜가 없어요. 예, 그것처럼 불행한 게 어딨냐고요. 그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저하를 좋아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렇지만 관계를, 좋은 관계를 가지십시오. 제가 원로 목사님 말씀대로 명태대가리 갖고란 얘기는 아니야. 근데 명태 대가리는 좋아해. 제가 갖고란 얘기는 아니야. 그렇지만 좋은 관계 가지면 반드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셔요. 예, 믿으십시오. 100%예요, 100%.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사람의 죄성은 절대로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이래 두드려 맞았어도요, 그 죄성은 계속 간다라는 것을 하나님 아셨어요. 15절 보겠습니다. 15절에 보면, 16절 볼까요? 16절에, 이게 저주라겠어요? 축복이라겠어요?
축복이라고 했잖아요. 예. 이 양반들이 졸았나? 생소하게 들리나? 괜찮아. 여러분 잊어버려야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하면 또 하면 되니까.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옛날 거야. 이게 지금 저 사람 옛날 걸 갖고 와가지고 엄청 힘들거든 지금. 보십시오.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자, 그 다음에 너는 남편을 뭐하고, 옛날엔 사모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원하다라는 단어는 뭐냐면, 여기서 원하다, 사모하다 이 단어는 맹수가 있잖아요. 그 먹잇감을 막 해서 지금 먹으려고 하는 그런 심성이라는 거예요. 하와가 죄 짓기 전에도 남편을 지배했어요. 그래서 죄 졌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도, 아니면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심성은 못 버린다는 거예요. 네 남편을 원하고. 여러분, 은혜 받고 나면 모든 게 다 바뀌어요? 은혜 받고 나서도요, 내 안에 그 못된 심성은 그대로 가지고 계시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는 그렇게 막 그 맹수처럼 상대를 먹으려고 하지만 남편은 너를 뭐 할 것이다. 너의 제어장치를 내가 남편으로 줄게. 여러분, 우리가 죄 짓지 않으려면 제어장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여자라고 하는 개념은 또 성경학자들은 교회라고도 얘기해요. 교회. 교회. 그러면 교회는 누구냐? 저와 여러분이 교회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남편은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요, 그 죄성 때문에 예수님마저도 다스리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셔야 돼요. 제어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항상 살아갈 때에 제어장치는 불편해요. 때로는. 그러나 반드시 필요해요. 차가 아무리 좋아도 뭐가 필요해요? 브레이크가 필요하다고. 아, 너무 힘든다. 예, 브레이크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의 제어장치, 때로는 내 병, 때로는 내 자녀, 아니면 내 환경, 그리고 직장에서의 어떤 나를 힘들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쩌면 나의 제어장치야. 그리고 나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종종 뭐 그런 일은 별로 없는데, 특히 우리 교회 같은 그런 일은 없는데 가끔 나타나요. 말씀에 투덜거리는 사람.
그게 저는 저에 대한 제어장치라고 생각해요. 아, 목사님 말씀이 좋아요. 그래요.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 모든 목사들이요. 착각 속에 사는 거죠. 예. 근데 여러분, 때로는 목사한테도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 꼭 물어보거든요. 오늘 말씀이 어땠어? 어떤 부분이 좀 거스렸니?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좋겠어? 그래서 일부 예배 끝나면요, 우리 아이들이 목양실에 와 있으면 제가 뒤에 글씨는 어땠니? 그래서 어제도 1부와 2부 글씨가 달랐어요. 아세요? 안 봤으니까 모르지. 그리고 제가 1부 내려가서 밑에 내려가서 또 아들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떠겠니? 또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떨까? 근데 어떤 때는 아버지 꼭 말씀을 그렇게 전해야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조금 그래요. 듣는 사람들이 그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제어장치를 가끔 줘요. 그러면 제가 생각해 이 음식이 그냥 아버지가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러면 제가 2부에 올라가서는 그 부분을 때로는 안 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기도 하고. 여러분의 제어장치는 말씀이 돼야 되고요. 특별히 여러분의 제어장치는 여기 있는 목사가 돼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듣기 싫은 소리 자주 하는 건 아닌데, 설령 말씀에 의해서 듣기 싫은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그건 누구 들으라는 얘기예요? 자기 들으라는 얘기지. 제가 오늘 안 나온 사람한테 들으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우리 세광교인들을 들으라고 하는 얘기지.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들으라고 하는 얘기지요. 맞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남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예수의 부활로 마귀의 일은 멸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면 부활이 있기 전에 뭐가 있어야 돼요? 예? 십자가에 죽음이 있어야 되죠. 우리 오늘도 죽으십시다. 십자가에 철저히. 그래서 자, 마가복음 1장 1절 볼까요? 마가복음 자, 하나님의 아들, 마가복음 1장 1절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뭐다. 그러니까 복음의 시작은, 여기서 말하는 복음의 시작은, 기쁜 소식은, 그때 당시에 기쁜 소식은, 가장 기쁜 소식이 뭐였냐면 황제가 아들을 낳았다. 이게 복음이었어요. 그런데 마가는 말하는 거예요. 황제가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황제의 아들이, 자 거기 보면 이런 뜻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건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 시저의 아들이 태어났다. 그게 복음이다. 복음의 시작이다. 그렇게 말을 했거든. 사람들은 좋은 소리가 들렸다 그랬는데 마가가 이걸 바꾼 거예요. 야, 진짜 신의 아들은 시저의 아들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 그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의 복음이 되어야 돼요. 맞습니까? 그래서 시저가 그때 그 로마 황제는 신의 아들이었거든요. 신의 아들이 신의 아들을 낳, 신의 아들이 자기 아들을 낳은 뭐요? 그 아들도 신이잖아요. 근데 그 시저가 나는 순간, 그 아들이 낳는 순간 한쪽에서는 환호를 하는 거예요. 로마에서 야, 저 아들은 이제 능력이 있어가지고 또 정복자로서 서겠구나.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피지배국에서는 큰일 났구나, 이제 또 폭군이 나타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로마에서는 이런 생각, 이 아들이 어딜 가나 다 평화를 가져올 거야. 왜? 다 때려 부시니까. 그래서 그게 뭐라 했죠? 팍스 로마나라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거 마가복음 1장을 정면으로 얘기하면서, 야, 시저의 아들은, 신의 아들은 그 황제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가 주는 평화는 뭐냐? 내가 온 것은, 이거는 로마의 아들이 온 것은 폭력을 가지고 왔지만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도리어 뭐하러 왔다? 섬기러 왔다. 그러면 내 몸을 뭐 하려고? 죽으러 왔어. 여러분, 예수님은 처음부터 죽음을 앞에 놓고 오셨어요. 이것처럼 불행한 게 어딨냐고. 예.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이용해서 호의호식 하려고 신앙생활을 해요. 예수님과 핀트가 안 맞아. 예수님의 제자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겠다고, 상속자가 되겠다고, 하나님의 흉내를 내겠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 호의호식 가운데 서고 있어요.
우리 낮아집시다. 그리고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한번 흉내 내보자고요. 그래서 돕자고요. 돕자고요. 어제 여러분 저 옷 파는 거, 저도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사실 그만큼은 안 가져왔어요. 저도 제가 한 10벌, 아니 한 15벌 정도 갖고 왔나? 근데 내가 돕는다고 하는데 이러면 되겠나? 해가지고 10만 원을 내가 냈어요. 옷값으로 10만 원을 냈어요. 그러면서 생각해 봤어요. 저녁 때 오는데 가만히 생각하는데 누구를 이걸 도와야 되나? 함부로 도우면 또 안 되잖아요. 귀한 건데. 근데 강원도에 6명 놓고 목회하는 목사님을 내가 알아요. 사모님을 아는데 이분이 못나서 아니야. 나랑 같이 일본에서 선교했던 분이에요. 그리고 대학 나오고 헌신을 CCC 간사로서 헌신을 그렇게 잘했던 분이. 근데 6명 노인 놓고 지금 목회하는데 자기들은 크리스마스 때 너무 분주하니까 11월 2일부터 크리스마스 행사를 한 거야. 길거리에서 꽈배기 팔아서 팔아가지고 와가지고 경로당 가서 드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100만 원 보냈어요. 100만 원 보냈어요. 그랬더니 사모가 전화도 못 받아. 왜? 아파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온대. 그래서 그냥 고맙다고 해서 고맙다고도 하지 마. 그냥 주의 은혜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 주변에는 그렇게 힘들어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돌아보면서 또 아니 우리 주변에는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있어요. 그들을 향해서 손을 펴시다. 이게 예수와의 모습이에요. 박스 예수와의 모습. 예, 우리 교회는 할 수만 있으면 밖에 나가서 밥 사 먹는 건 누구 돈으로? 누구 돈? 회돈? 회돈 아니지. 자기 돈으로 하고, 그 다음에 회돈은 건축헌금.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물어봤어요. 1,000만 원 하신 그분한테. 그래서 아, 그 동생분이에요. 그랬더니 다른 교회 다녀요. 열심히 다른 교회 다니는데 그냥 세광교회 하고 싶었대요. 얼마나 하나님의 우리 교회가 일하니까 다른 교회에서조차도 역사를 하시고 매달마다요 6만 원씩 보내는 분이 계세요. 교회 안 다녀 그분은. 근데 우간다에다가 애들을 보내달라고 6만 원씩 꼭 보내줘요. 응? 그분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이라니까. 이렇게도 우리 교회 역사를 합니다. 누가 역사하세요? 하나님 역사하세요. 그래서 종종 말하지만 우리 교회는 복받는 교회예요. 복 받고 있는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지금 사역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함께하는 거 복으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알아요. 문제 있는 교회 다니면 집안이 문제가 생깁니다. 저는 그 경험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치를 많이 공부하는 이유가 그래서 있어요. 예. 너무너무 몰라가지고 무너진 적이 있거든, 교회가. 제가 어렸을 때. 그래서 아, 목사는 많이 알아야 되겠구나. 근데요, 여러분, 그때 그 시골 교회에 힘들었던 때가 언제냐 봤더니 교회가 문제가 있었을 때예요. 근데 교회가 부흥하고요, 교회가 행복하면 여러분의 집안이 행복합니다. 아멘이요. 아멘이요. 우리 그 행복을 위해서 오늘도 뛰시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